이거 뭐야?
아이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A6 풀 체인지는 아니고 이거 A6 이제 일렉트릭이 새로 나와서 제가 운전을 좀 계속 해보고 있는데, 이야, 이거 승차감.
진짜 충격적이에요.
아니, 나 진짜 내가 칭찬하는 전기차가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맞아요.
그러다가 제가 가장 칭찬했던 게 아이오닉 9이었어요.
맞아요.
너무 좋다, 이거 차 진짜 괜찮다. 그러다가 지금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전기차가 나타났어. 아, 요 A6 e-tron이란 모델인데, 야, 이 실내 일단은 풀 체인지로 다 바뀌었죠.
일단 방향지시등 키니까 막 거기 불이 들어오네요.
아, 여기 Dynamic Interaction Light라 그래가지고 불빛 하면 이쪽으로 다 불빛이 나오죠.
우와.
아, 이제 아우디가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어. 요 일단 바뀐 실내부터 너무 나는 마음에 들고, 특히 요 승차감 느낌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 내가 진짜 얘네한테 그래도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저도요.
요 디자인을 만든 사람도 생각이란 게 있을 거 아니야. 대중적인 디자인을 당연히 알 텐데, 그릴을 나는 왜 아우디가 이제 전기차를 만들면은 왜 자꾸 이런 식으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현대 아이오닉 일렉트릭이라고 있어요.
아,
그릴이 거의 똑같이 생겼고 헤드램프까지. 요거는 나는 빨리 좀 바꿨으면 좋겠다. A6 e-tron 같은 경우가 가격이 요즘 이돈 씨 얘기를 많이 들어요.
얼만데요?
지금 오늘 갖고 온 게 이 S라인이거든요.
네.
이게 1억 210만 원. 하지만 여러분, 이게 이제 기본 할인이 있어요. 아우디 자체에서 1,100만 원 보조금을 해주거든요.
아,
1,100만 원 보조금을 해줘서 요 차 같은 경우도 9천만 원 초반에 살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요 차의 라이벌인 i5 얘도 1,000만 원 넘게 해줘요. 그리고 eqe 350 얘도 할인 많이 해요. 그래서 가격을 보니까 기본형으로만 봤을 때 i5보단 좀 더 비싸고 EQE보다는 싸고, 그래서 딱 중간 위치의 가격으로 나왔어요.
G80 일렉트릭도 경쟁 모델이잖아요.
아, 근데 일단은 걔는 빼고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잖아.
빼자.
예. 아우디에서 포르쉐랑 같이 개발한 이제 PPE 플랫폼이라고 있거든요.
뭐지?
세단으로는 최초로 들어간 거예요. 이제 SUV에서는 Q6 e-tron이랑 마칸 EV에는 그 플랫폼이 들어갔어요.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 이런 데 쫙 이렇게 날렵하게 들어갔고, 조명회사답게 여기에 시그니처 라이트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앞에 이제 8가지 문양, 그리고 뒤에 이제 한 가지, 여기에 illuminated light라고 해서 이쪽에 불이 들어오는 게 앞에는 안 되는 것 같고 저 뒤쪽에만 불이 들어오거든요.
아,
여기도 이제 S라인이기 때문에 이런 데 범퍼 라인이라든지 이런 쪽이 이제 일반 어드밴스 모델하고는 살짝 다른 점. 근데 얘가 경쟁차 모델에 비해서 좀 우위에 있는 게 뭐냐면요. 자, 이제 아수라 발발타.
뭐 하는 거야? 어머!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이렇게 하면은 얘는 이제 프렁크가 있다는 사실.
아,
근데 정말 뭐 작아요. 근데 요 정도만 있어도 안 꺼내는 짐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살짝 놓고 다닐 수가 있는 거죠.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다.
그치.
뭐든지 항상 얘기하지만 요 쿠페 라인을 되게 잘 만들어요.
맞아요.
두 번째로 이쁘게 좀 잘 만든 점은 요 휠이 기본으로 21인치 휠이 들어갔는데, 아니 이거 누가 이거 전기차 휠로 알겠냐고. 근데 얘가 이제 배터리가 있고 하다 보니까 차체가 굉장히 뚱뚱해 보여요. 그래서 요 뚱뚱한 디자인을 좀 감추려고 요쪽에 좀 블랙으로 라인을 칠해놨어요. 내가 원래 얼굴이 커. 그러면 옛날에 이제 앞머리로 얼굴을 가린 느낌이 아시죠?
쉐딩 엄청 하고 막.
쉐딩 엄청 하고 그런 것처럼 이렇게 가려놨는데도 되게 뚱뚱해 보인다는 이런 좀 단점이 있기는 해요. 이게 버추얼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는데 요게 원래 이 S라인은 안 들어가 있어요.
요게 이제 216만 원인데 요거는 옵션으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어.
근데 얘 말고 내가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은 A6 e-tron의 블랙 에디션이 있어요. 블랙 에디션 고르잖아. 그럼 중요한 게 이 그릴이 블랙으로 변해가지고 그나마 그건 괜찮아요.
아.
근데 그게 가격이 이제 1억 500만 원이 좀 넘거든요. 1,100만 원 할인 받으면 9,400만 원 정도 가 되는 가격인데, 이거를 사실 분들은 좀 무조건 블랙 에디션을 뽑으면은 이 사이드 미러도 무료로 들어간다는 사실.
아.
저기 딱 이렇게 누르면은 한국 사람들한테 조금 답답할 수 있어요. 요쪽이 이제 완속 충전기로 충전을 할 수 있는 곳이고, 요 반대쪽으로 오면은, 그리고 요쪽을 누르면은 반대쪽이 닫히고 요쪽이 열려.
우아하네. 자,
그러니까 양쪽으로 동시에 열 수 없는 거죠. 요쪽이 이제 급속 충전까지 같이 되는 건데, 그래도 이번에 새로운 플랫폼 때문에 얘가 경쟁사인 이제 i5나 벤츠 EQE보다도 충전 속도가 좀 더 빠르거든요.
아. 음.
10%에서 한 80%까지 21분이면 되니까 한 몇 분 정도 더 빨라요. 주행 가는 거리가 그래도 나름 괜찮아. 469km. 자, 이제 못생겼던 앞모습에 비해서 요 이제 뒷모습인데 다 이뻐. 테일 램프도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었고요.
음.
요 밑에 라인도 S라인이라서 좀 더 디퓨저 같은 경우도 밑으로 쭉 내려와 있고 되게 좀 스포티하게 잘 만들었는데, 근데 요쪽에 illuminated light가 딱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오!
하얀색이다 보니까 뭔가 이 알리에서 산 듯한 그런 데서 박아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기는 해요.
아.
근데 가장 칭찬할 건 이거예요. 참고로 트렁크가 이렇게 열려줘야 물건을 넣고 빼고가 굉장히 쉽거든요.
와. 와, 뒷문까지.
그래서 물건 진짜 넣을 때 가장 편한 이게 포지션이에요. 트렁크 공간도 보면은 요 정도면은 뭐 웬만한 짐 같은 거 다 넣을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해치백 스타일 liftback으로 열리게 되면은 마치 SUV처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일반 세단과 다르게 의자를 접게 되잖아요.
음.
이런 식으로 뭔가 SUV처럼 긴 거 싣고 넣고 빼고 할 때 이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골프백 싣거나 이럴 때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쪽이 좀 많이 쿠페형으로 내려왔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내 뒷좌석을 앉게 되면,
아, 벌써 답답해 보이는데?
그죠? 이 머리 공간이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 디자인 자체가 여기를 올리려면은 트렁크를 더 여기서 올려야 돼요.
이마를 가 없다.
그러니까 완전 큰 성인이 뒤에 탈 땐 좀 불편하다라는 이런 단점이 있고, 옵션적인 부분이 이런 데 이제 sunblind라든지 이런 게 수납함이라든지 <laughs> 가운데 이런 이제 조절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에 내가 이 가격에서 누릴 만한 이런 럭셔리함들 있잖아요.
음. 아, 이거 진짜 큰데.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부족한 게 좀 아쉬워요. 나름 발밑 공간은 살짝 있는데 조금 답답한 수준, 발이 좀 들어가다 마는 정도고요. 그리고 이쪽에 약간의 턱이 있어요. 완전 전기차처럼 편하게 앉을 수는 없다. 공간이랑 이런 거는 뭐 무릎이랑 이런 건 뭐 나쁜 정도는 아니고요. 막 넓은 편도 아니에요. 그리고 도시락도 정말 뒷좌석에는 거의 한 100만 원밖에 안 쓴 듯한 느낌. <laughs> 그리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는 fastback 형식이라서 요 시트가 recline이 되지 않아요. 허벅지가 이제 요 정도 이렇게 뜨게 되고 장거리 리미티드는 40분이에요.
아.
이쪽에 이제 switchable 파노라마 형식으로 돼 있는데 테슬라나 이런 종류 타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요 가림막 필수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거 아니면은 정말 뜨겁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가격대가 그래도 나름 9천만 원 1억대인데 뒷좌석에 이제 통풍 시트가 따로 없다는 점. 네, 그런 게 조금 아쉬워요.
아.
2열 통풍 시트는 항상 플래그십에 가야만 있다는 점. 그러니까 국산차들의 옵션에서는 정말 혜자예요.
이런 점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이것도 실내는 좀 여러 가지를 고를 수 있는데 일반 모델은 뭐 베이지라든지 뭐 여러 색을 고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S라인으로 오게 되면 이렇게 좀 블랙밖에 못 고른다는 점. 이 디지털 룸미러 있잖아요.
맞아요.
요거를 제가 이제 장기간 가져본 적이 없어서 아직은 편하다 안 편하다 딱 얘기를 못 하겠는데, 이걸 오래 타보신 분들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진짜 편한지 안 편한지, 아니면 적응되면 괜찮은지. 전 아직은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옵션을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굳이 200만 원 돈 되는 돈 주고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난 이제 아우디가 이 바뀐 실내 있잖아요. 예전에 비해서 그래도 바뀐 요 모습, 요 14.9인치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요런 모양들은 되게 좀 잘 만들어 놨고요. 이것도 S라인이라 핸들이 모양이 좀 달라요. 이쪽은 이제 요번에 나온 아우디답게 뭐 실내 공간이랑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똑같이 생겼고요. 이런 이제 버킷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기본으로 다 똑같긴 한데 블랙 에디션 가잖아요. 그럼 이쪽에도 이제 사운드가 들어가. 지금도 요 뱅 앤 올룹슨 같은 경우가 16개 스피커랑 16채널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블랙 에디션은 20채널. 요쪽에 조수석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요 S라인은 무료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어드밴스만 이제 133만 원 주고 이제 요걸 넣어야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되고,
패턴이 있네요.
네, 패턴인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여고괴담처럼 이렇게 딱딱 되는데, 뭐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건 뭐 크게 막 칭찬할 부분은 아닙니다.
오, 여고계단, 여고계단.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우디 김도경 대리입니다.
아니, 요거 승차감 너무 좋거든요.
네.
진짜 제가 여태 아까 외형 갖다 좀 깠잖아요.
아, 네.
특히 외관 저는 그 그릴을 용서할 수가 없어요. 항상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전기차들은 왜 이렇게 다 못생겼을까요?
아,
아이오닉 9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앞모습만 쫙. 내가 요 전기차를 아까도 좀 타보고 지금 또 이제 타려고 나가고 있거든요. 이거 뭐예요? 왜 물건 하나 드디어 나온 것 같은데?
장난 아니죠. 승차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네. 아, 그리고 진짜 에어 서스펜션이 요 친구 저희가 되게 안 좋은 노면이거든요.
네.
여기가 저희가 승차감 테스트하는 곳.
네.
요쪽에서도 진짜 불편함 없어요. 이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조화가 제가 좀 가장 허리 안 아프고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이런 승차감이 좀 잘 돼 있어서 너무 좋고, <laughs> 아이오닉 9이랑 그런 것들을 좋아했던 이유가 뭐냐면 너무 전기차스럽지 않아서 그래요.
네. 그렇죠. 음,
밟았을 때 이 내연기관과 전기차가 합쳐진 느낌, 하이브리드의 느낌이 아니에요.
그죠.
이 느낌을 어떻게 요번에 이렇게 좀 잘 잡았는지 신기할 정도로, 이 펀치력 좋은데 거기에 이 편안한 승차감에 또 이렇게 또 가다 보면 이거 내연기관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편안해서 드디어 물건 하나 나왔다. 일단 뭐 당연 전기차답게 이제 굉장히 조용하고, 뭐 항상 얘기하는 얘기지만 바퀴 굴림 소리 정도 외에는 뭐 이제 아무 소리도 좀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런 코너에서도 와, 이게 전기차야 내연기관이야. 못생겼어. 인정. 못생겼어. 저는 못생겼다 생각해요. 그런데 못생긴 애들이 착해.
음.
못생겼는데 착해. 너무 이 주행감이 너무 좋아가지고요. 저는 너무 테슬라 같이 진짜 난 전기차야 하는 느낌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직도 좀 내연기관에 좀 오래 타서 그런지 그런 느낌을 좀 원하는데, 이 두 가지를 다 갖췄다 보니까 제가 좀 원하는 그런 승차감이 갖춰져 있고, 거기에 에어서스까지 들어가 있으면은 단단함, 부드러움 동시에 토크가 한 번에 터지다 보니까 이런 점이 좀 저를 좀 충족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우와. 코너는 일품이다 진짜.
그러니까. 그리고 방지턱을 넘을 때도요, 이거 에어 서스펜션. 당연히 이 차는 지금 후륜 기반이에요. 그래서 이제 뒤쪽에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 요 위에 S6 같은 경우 500마력이 넘거든요. 그거는 이제 4륜으로 굴러가게 되는데, 이 정도의 성능만 나와줘도 지금 환산을 하면 365마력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경쟁차랑 비교를 하자면 뭐 i5나 EQE에 비해서도 일단 성능 면에선 가장 높아요, 동급에서 봤을 때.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점은 요 이제 S라인부터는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제대로 보일런지 모르겠어요.
네.
이게 이제 AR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앞에 화면에 맞춰서 얘가 알아서 움직여줘요. 편의성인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차 안에만 타 있을 때는 요 실내 디자인도 바뀌었지, 이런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시인성도 좋고. 근데 어드밴스드 가면은 그것도 9천만 원이고 할인받아도 8천만 원대인데 걔는 또 헤드업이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8천만 원대에 차를 샀는데 헤드업이 없다?
네.
요거는 조금 용납하기 어렵거든요.
아마 그거는 이제 헤드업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없어요.
어지러움증이니까. 없어요?
네, 없어요.
그래서 있던, 네.
헤드업 있으면 좋지.
<laughs>
진짜 이거 싫어하는 분 있을까요? 이제 365마력에 이제 제로백이 5.4초예요. 이 차가 아까 전에 내연기관과 전기차를 좀 합쳐놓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그랬잖아요. 막상 엑셀에 발을 가져가면은 제로백 5.4초처럼 느껴지지가 않고 한 4초대?
맞아.
그 정도로 느껴질 정도로. 지금 이거 뭐 노멀이에요, 그냥 일반.
아, 이게 노멀이에요?
네, 일단 렉이나 뭐 이런 거는 전혀 없고, 가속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를 웃음 짓게 만드는.
그렇죠.
아이오닉 9 이후로 처음이에요. 이게 여기 앞에 열은 지금 이중접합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2열은 어때요?
2열은 없어요.
아, 뒤에서 바람 소리가 다 들려오는구나. 풍절음이 어마무시한데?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것 같은데요?
아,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이제 이돈씨라고 좀 댓글을 많이 다는 게, 그러니까 요 차가 어쨌든 1억이에요.
네.
거기다 이제 뭐 할인이 뭐 1,100만 원 뭐 보조금 준다고는 하지만 아우디 자체에서 그렇다고 i5, eqe 걔네 할인 안 하느냐?
네.
걔네 다 1,000만 원 이상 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경쟁력은 있진 않아요.
네.
그렇다면은 이제 뭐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데, 요 가격대에 저 정도 풍절음 용납할 수 없거든요.
네. 네.
아무리 승차감이 좋아도.
저는 아무 소리도 지금 안 들려요. 너무 조용한데요?
이어폰 끼셨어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거 뱅앤올룹슨 16 스피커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과연 베이스가 좀 아쉽다. 아, 요때 원래 울어야 되거든. 요때 저 이거 음악 듣고 헬스하다가 울거든요. 요 부분에서. 아, 뛸 정도는 아닌데 뭐 일반 그 아우디 사운드보다는 나아요. 나은데 뭐 그렇게 뭐 또 극찬하거나 뭐 그럴 정도의 음악은 아니라서 블랙핑크 미안해요.
네. 네.
나 이게 차 안이 난리 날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좀 한번 밟아보려고 하는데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지금 순간순간 저 바깥을 보고 있어요. <laughs> 이 옵션은 저는 안 넣을 것 같아요. 아, 스포츠 모드 놨을 때 이 머리 좀 뒤통수 박히려는 이 느낌 느꼈죠?
뭐 엄청 세진 않은데.
아니, 그죠. 막 엄청 막 고성능은 아니니까. 근데 이 차 같은 경우가 그 공기저항 계수가 이제 0.21CD예요.
네.
그러니까 아우디에서 좀 공기저항 계수가 가장 좋은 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 차가 되게 뚱뚱하고 커요. 그러니까 이 세그먼트잖아요. 그런데 비해서 공기저항 계수는 거의 모델 3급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주행 가는 거리가 한 465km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이 정도 0.21CD 만들려면 디자인을 포기해야 돼. 모든 차든지요, 공기저항 계수가 나쁘려면 무조건 그 보호 형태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배 형태로, 그런 형태로 나온 차 중에 이쁜 차가 없어.
네.
그러니까 아이오닉 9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쁘지가 않아. 그러니까 공기저항을 위해선 디자인을 버려야 된다. 그러니까 지바겐도 전기차로 나올 때 그냥 걔네는 주행거리를 버렸잖아요. 디자인을 위해서. 어쨌든 주행거리랑 이런 것도 다 마음에 들고 뭐 승차감이랑 이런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저는 진짜 요번에 아우디에서 좀 괜찮은 전기차가 하나 나왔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만 아쉬운 거는 이 차가 뭐 1,100만 원 보조금 뭐 할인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그 외엔 더 없죠.
네, 그거 말고는 아직까지는 뭐 추가로 진행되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경쟁차들이 안 할 때 했으면 모르겠는데 다 똑같이 할 때 하니까 좀 가격적인 메리트는 사실 없어요.
네. 네.
다른 분들이 미리 올라온 영상도 보니까 댓글에 요 이벤트 끝나면 또 그냥 할인한다, 요거 끝나고 연말 가면 또 2,000, 3,000 한다, 뭐 이런 것들이 달리더라고요.
<laughs> 아하. 네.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배신 많이 때리잖아요.
<laughs> 아닙니다, 이제.
배신 안 때려요?
네.
당연히 경쟁차에 비해서 이 가격이 확 비싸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도 고심해야 될 게 이제 8, 9천대에 요 세그먼트에서 전기차를 살 만한 가치가 있느냐.
네. 네.
승차감만으로는 충분히 살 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쵸.
하지만 이제 이 가격대에 살 만한 차가 워낙 많기 때문에 또 SUV 원하시는 분들 SUV로도 갈 수 있고, 그래서 근데 한번 꼭 시승을 해보고 타봤으면 좋겠고, 요즘에 좀 아우디에서 할인 많이 하는 차 또 뭐 있어요?
네. 아. 그죠. 일단은 뭐 요런 같은 플랫폼을 쓰고 있는 이제 Q6 e-tron이 지금 A6 e-tron보다는 조금 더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건 얼마나 할인해요? 아, 좀 더 하고 있어요?
네.
브랜드가 주는 그 감성이라는 게 있어요.
네.
예를 들어 포르쉐 파나메라가 요 플랫폼으로 나올 거거든요.
예, 예, 예. 그쵸, 그쵸.
근데 걔는 아마 방패를 달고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그거는 요런 성능이어도 가격이 2억일 거 아니에요. 하지만 포르쉐니까 또 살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laughs>
포르쉐 보고 이 돈씨 안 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요 또 아우디의 위상이 다시 선다면은 또 요 가격대도 아 그래 살만하지, 요런 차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시승해 보시고, 요 영상 또 그냥 막 보지 마시고 구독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 네.
더운 여름날에 항상 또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구독 한번 또 눌러주시고 한다면은 제 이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또 김도경 대리님한테 아우디 타실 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 아, 이 차 진짜 승차감이랑 너무 좋은데 다 좋아.
네. 네.
막 소개팅 나가는데 막 다 착하고 다 좋은데 외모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
네. 네. 아, 뭐 근데 외모는 개인 취향이니까요.
그죠? 외모 오래 못 가잖아요, 그죠?
<laughs> 내실이 중요한 거죠.
내실이 중요하다.
네.
못생겼어.
<laughs>